아마 여러분들 결혼식을 많이 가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제 신랑이나 또는 신부 아니면 신랑 신부의 부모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결혼식이 끝나고 그리고 이제 피로연 자리로 이동을 하죠. 사람들이 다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테이블에 앉아서 뭐 대화를 나누고 또 잘 차려진 음식을 먹으면서 기분이 아주 좋죠. 그런데 갑자기 주방에서 책임을 맡은 분이 아주 다급한 표정으로 나오더니 나한테 와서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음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 좋은 분위기에서, 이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먹고 있는데 뒤에 사람은 먹질 못하게 됐으니까 참 난감하죠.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이 바로 이제 그와 비슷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갈릴리 가나라는 곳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지죠. 자, 1절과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이 가나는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한 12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갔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3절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모자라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의 문화로 봤을 때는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더 굉장히 큰 일이 난 거예요. 결혼잔치 피로연에서 그냥 음식이 모자란 것보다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혼인잔치를 벌이는 집에서 제대로 잔치를 준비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잔치의 흥도 깨지고 그 정도가 아니라 뭐 잔치가 진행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포도주가 모자라서 혼인잔치가 이제 실패하면 이 젊은 또 신혼부부는 동네 사람들로부터 온갖 비난과 또 놀림을 당해야 했습니다. 자, 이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이 사실을 알리죠. 이 마리아가 아들 예수에게 그 능력을 알고 기적을 뭐 일으켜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그거는 뭐 혼인 잔치를 전체를 관장하는 그런 연회장이 할 일이지 뭐 마리아의 역할이 아니죠. 그냥 큰일 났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어떻게 볼 도리가 없겠냐, 뭐 이 정도로 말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아주 냉정하게 대답을 하시죠. 자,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고 차갑게 거절을 해요. 그것도 어머니에게 어머니여라고 하질 않고 여자여라고 하니까 굉장히 또 무례하게 들리는데, 당시의 문화로 보면은 여자여라고 하는 이 호칭은 무례하고 냉정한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애정과 존경이 들어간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뭐 그냥 우먼이 아니라 레이디라고 하는 어떤 존중의 의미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요한에게 마리아를 부탁하실 때도 여자여라고 이렇게 하셔요. 자, 그런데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차갑게 거절하는 것처럼 들리죠. 그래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하게 들릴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이 또 들으면 상처받기 아주 딱 좋은 말씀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복음서를 보면 가끔 이렇게 차갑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를 보면은 대체적으로 믿음을 요구하실 때 차갑게 일부러 말씀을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쪽에서 믿음으로 다가오기를 원하실 때 그렇게 차갑게 얘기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을 하는데 과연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것을 믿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마리아의 믿음을 먼저 확인하시는 거죠. 어머니 마리아로서 대하시는 게 아니라 그 신자로서의 마리아의 믿음을 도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때와 마리아가 생각하는 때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때가 따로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기도하죠. 어떤 문제가 생겨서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해요? 주님 이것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너한테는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렇군요가 아니라 예수님 좀 마음을 좀 바꿔주세요. 내가 마음을 안 바꾸고 주님께서 바뀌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뜻이 있으셔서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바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시험에 든다는 게 바로 이런 거죠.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시험에 들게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주님의 뜻이 뭔지는 관심이 없고 내 뜻대로 이제 안 되니까 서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도와달라고 떼를 쓸 수 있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중요시 하시는 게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뭐냐 하면 문제는 그대로 있더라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확실하게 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만 만약에 해결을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 떠나버리면 그게 뭔 소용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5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 예수님의 뜻을 마리아는 금방 깨달았어요. 그래서 전혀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분의 뜻을 따라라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 주장을 펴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지만 아들로 보는 게 아니죠. 주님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6절에서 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백성들은 돌 항아리 여섯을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자, 유대인의 율법에 따르면 식사 전에 손을 씻는 의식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의식에 사용되는 용기들도 깨끗하게 씻어야 했고, 그래서 돌 항아리 한 개당 그 정도인데 리터로 하면 이제 대략 한 100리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돌 항아리 6이 있었는데 그 100리터 정도 되는 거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맹물을 가지고 600리터나 되는 이제 포도주를 만드신 거예요. 거기다가 최상급 포도주예요. 여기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짧은 순간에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은 분자 구조가 바뀌고 화학적인 현상이 일어났다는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 전문가조차 감탄할 정도로 훌륭한 포도주를 만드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그런 분에게 불가능한 문제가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을 때 우리가 종들을 생각해 보면 종들은 어땠겠어요? 뭐 별로 갈등이 없죠. 물 채우라고 하니까 물 채웠을 거예요. 근데 뭐 사실 이 돌 항아리의 물은 손 씻을 때 쓰는 물이니까 거기다 물을 채웁니다. 뭐 이 일을 달 게 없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이때는 갈등할 수가 있겠죠. 아니, 물을 뜨라고 해서 채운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것까지는 하겠는데 그 물을 갖다 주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죠. 물 갖다 주면은 자기네들이 욕먹고 야단 맞을 텐데, 근데 또 놀랍게도 이 종들이 뭐라고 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냥 갖다 줬다고 돼 있어요. 그대로 순종을 하고 순종에 따른 보상을 받는데 어떤 보상을 받느냐? 자, 9절을 보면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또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 자, 물 떠온 하인들은 알았다. 뭘 알은 거예요? 이 물이, 이 포도주가 포도주가 아니라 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을 이 하인들은 아는 거예요. 연회장은 물이 변해서 된 그 포도주를 맛보았어요. 분명히 들고 갈 때는 물이었는데 언제 바뀌었는지는 몰라요. 들고 가서 연회장이 맛보는 순간 그때는 포도주였어요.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연회장은 알지 못하는데 물을 떠온 하인들, 순종한 하인들은 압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보상이죠. 순종하는 사람은 기적이 어떻게 해서 된 것인지를 순종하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은 믿고 순종하는 순간부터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셔서 그 혼인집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위기 상황을 극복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큰 기쁨을 맛보고 아무런 문제 없이 잔치가 진행이 되게 해주셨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처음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왜 마음을 바꾸셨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마음을 바꾸신 것이 아니라 이게 요한복음의 특징이기도 한데 요한복음을 쭉 보다 보면 이렇게 한다고 하시고는 다르게 행동하실 때가 자주 나와요. 그것은 요한이 그런 것을 통해서 그 사건 자체가 아니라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문학 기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으니까 메시아의 능력으로 포도주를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고 그 결과를 본 사람들이 믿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이 초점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믿게 하는 것이 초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 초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잔치의 흥이 깨지지 않게 바꿔주신 게 아니에요. 위기 상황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해주셔서 위기를 넘겼다라고 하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믿음이 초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예, 여기 보면 제자들이 뭐예요? 믿으니라. 이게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주님의 표적이에요. 여기 보면 첫 표적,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돼 있죠. 이 표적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도와주는 도구가 바로 이 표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전체의 핵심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 그래서 기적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도 뭐가 목적이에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그냥 기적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 이것을 해주세요라고 했을 때 해주셔서 그것만 받고 떠나면 아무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을 체험했다. 근데 그게 내 삶을 바꾸지는 못해요. 근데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길이 뭘까요? 성경은 그것을 분명히 우리들에게 그리고 간단하게 말씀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삶에 초청해라. 단순히 초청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라예요. 불확실한 이 세상에서, 걱정거리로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염려 없이 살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섬기며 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요? 일단은 신랑 신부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초청을 했어요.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서 그곳에 오셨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아주 곤란한 상황이 오히려 최상급 포도주를 공급받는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 개입하셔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상황을 바꿔주셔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머니지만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또 제자들도 처음 부르심을 받아서 뭔가를 잘 모르고 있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믿음을 갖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 상황 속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않으면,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기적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외치고 고백을 해도 정작 매 순간의 결정은 내가 하고 그분을 내 주인이 아니라 그냥 내 옆에 계신 분 정도로 취급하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만 하다가 이제 끝나고 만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초청했다고 다 끝나거나 저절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혼인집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구했어요. 왜 구했어요? 문제가 발생을 했으니까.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은 다시 생각해보면 포도주가 모자랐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문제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비극은 이렇게 부족함을 모르는 데 있죠. 부족함이 있는 걸 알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부족하고 모자란데도 그것을 모르는 게 비극이에요. 정말 주님이 필요한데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비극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리에 계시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문제를 알았고 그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갑니다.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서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이 문제는 더 이상 문제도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초대를 받아 그 자리에 계셨어도 사실 뭐 포도주가 떨어질 때까지 아무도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주님이 아니죠. 그런데 포도주가 모자라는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간청을 하고 그리고 제자들도 그것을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제자들은 분명히 믿었는데, 근데 이런 기적을 체험하고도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별다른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아까 하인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인들은 어땠겠어요? 굉장히 놀랬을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갖다 줬을 때는 물이었는데, 떴을 때는 물이었는데 갖다 주니까 포도주예요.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그런데 종들이 믿었다는 기록은 또 없어요. 그런 거 보면은 그냥 자기가 할 거 하고 굉장히 좀 놀라운 일이 일어났구나 하고 그냥 돌아간 거예요. 제자들이, 그 하인들이 순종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예수님과의 관계까지 세워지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간 거예요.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겪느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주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에 열심히 참석을 하는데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사랑의 마음을 드리면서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삶의 문제를 보내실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통해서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해결을 받으면 그냥 떠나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를 세우고 믿음을 가지라는 뜻으로 문제를 보내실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보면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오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그냥 의무감에 갇혀서 할 수 없이 끌려가듯 하는 그런 건조하고 메마른 신앙생활이 아니라, 아니면 그냥 자기 열심이 넘쳐서 자기가 알아서 혼자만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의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정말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경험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과의 연합, 예수님과의 동행을 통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물이 포도주가 된 현상 그 자체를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일으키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과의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수 있죠. 그럴 때 또 기도하고 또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 나를 이렇게 붙들어 주시는 주님, 그 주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더욱더 가까워지고 또 새로워지는 그런 놀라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또 내가 붙잡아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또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 무엇인지, 나의 삶 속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런 문제가 있을 때 또 나는 어떻게 주님께 나아가고 있는지, 또 나와 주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 속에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